오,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요?
상상 속에 존재하던 공룡을 실제로 만날 수 있다면 간다, 안 간다?
전 안 간다. 예.
아, 근데 저랑 성향이 좀 비슷하신 것 같아서.
뭐야, 에겐남들이다.
어,
<laughs> 브라티노사우루스야?
브라키오.
브라키오.
브라키오?
엉망진창이네.
엉망진창이구만.
<laughs>
제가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Uplustv 시청자를 위한 콘텐츠 가이드 유플 TV 매거진 에디터 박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 영화주간지 씨네21의 편집장님 송경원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씨네21 송경원 편집장입니다.
자, 그리고 첫 연출 데뷔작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알린 이분과 함께합니다. 천박사 퇴마연구소 설경의 비밀의 김성식 감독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화감독 김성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찌할까요, 박사님?
악기야 물러가라!
오늘 저희가 같이 나눌 영화가 바로 쥬라기 월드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럼 이 영화 어떤 스토리를 담고 있는지 좀 알려주시죠.
인류를 구할 신약 개발을 위해 거대 공룡의 DNA를 확보하는 특수 미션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특수작전 전문가 조라, 고생물학자 헨리 박사, 그리고 생존 전문가 덩컨은 공룡들이 남아있는 고립된 섬으로 향하죠.
Their signals. So we already found it? No, no. It found us.
그곳에서 포악한 공룡들의 위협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처절한 생존 게임을 펼치게 됩니다.
이 작품을 만든 가렛 에드워즈 감독을 우리 감독님께서 직접 만나셨다는 얘기 들었는데요.
네네.
그래서 이 자리에 오신 거군요.
예, 그런 것 같네요.
<laughs>
<laughs> 예.
저희 씨네21에서 마스터즈 토크라는 코너가 있어요.
오, 감독님 어떠셨어요?
VFX가 많은 영화들 제가 좋아해서 되게 열렬한 팬이었는데 그런 기회가 돼서 당장에 가서 만나서 얘기할 수 있어서 좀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1시간 가까이 이야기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네네.
와, 엄청 떨리셨어요?
네네, 맞습니다. 예. 떨렸죠. 떨렸는데 막상 가서 보니까 되게 편안하게 해주시더라고요. 되게 기분 좋게 저를 대해주셔가지고 <laughs> 다행이라 생각했습니다.
두 분 모두 즐거운 대화셨군요.
예.
All the questions you're asking have not been asked before. It's very nice to have this interview with another filmmaker. So.
웬만한 기자들보다 훨씬 더 준비도 많이 해오시고 가렛 에드워즈 감독님도 매우 만족하셨어요.
제가 네,
저희한테도 따로 얘기를 해주시고.
그래도 여기 나와서 이제 쥬라기 월드가 IPTV로 많이 팔렸으면 좋겠네요. 그래도.
그렇다면 그 생생한 이야기를 또 잘 전해주셔야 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정말 만나고 싶었던 감독을 딱 처음 봤을 때 무슨 질문을 가장 먼저 하셨을까도 되게 좀 궁금해지네요.
네, 예, 예. 아, creature를 만들 때 당신네들은 예산이 많아서 그렇게 만들 수 있겠는데 어떻게 티가 덜 나게 만들 수 있냐라고 물어보니까는 현실적인 얘기를 하니까
현실적인 이야기. 네.
Dolphins? No. No fins.
인공적으로 장면을 촬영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광을 이용해서 찍고 전략적으로 처음에는 덜 보여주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안 보여주고 꽁꽁 숨기면서 이제 서스펜스를 끌고 가는 그런 방식들. 그게 자기 가릿 감독님 장점을 되게 많이 발현한 쥬라기 월드지 않을까, 않았나 하는 생각입니다.
공식으로 드리는 질문이 돼버렸는데요. Yes or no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상상 속에 존재하던 공룡을 실제로 만날 수 있다면 간다, 안 간다?
전 안 간다. 예.
아, 왜요? 감독님 가실 줄 알았는데.
보는 것만으로도 만족할 것 같습니다. 예. IPTV 결제해서 보면 되죠. 예.
아, 정말요?
또 <laughs> 예,
아, 근데 저랑 성향이 좀 비슷하신 것 같아서 <laughs> 지금 얘기를 듣고 보니까
뭐야, 에겐남들이다. <laughs>
섬에 초청돼서 간다라고 하면 이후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네, 안 간다 쪽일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렇죠. 그 공연 보기 전에 죽을 수도 있잖아요. 가다가.
<laughs>
그 정도 리스크를 감수할 건 아니다.
새로운 시리즈가 시작을 한 거죠. 관객들의 기대치도 높아졌을 것 같은데 찐 영화 리뷰를 좀 보여주시죠.
쥬라기 시리즈 1편부터 32년 세월을 함께했다. 그동안 함께 살아줘서 고맙다. 돌아온 것만으로도 <laughs> 감사하다 라는 평들도 꽤 있었고요. 그리고 사실 제일 돋보이는 건 이건 것 같습니다. 스칼렛 요한슨의 액션, 조나단 베일리의 성덕 모먼트에 같이 몰입했다. 두 캐릭터의 케미 짱이라는 평이 있었습니다.
You're a very impressive nerd, Henry.
제 한 줄 평을 좀 못해보면 이게 너무 과격한가 싶긴 한데 공룡은 멋지고 인간은 좀 후지다 라는 게 제 전체적인 감상이었고요.
네.
예, 어트랙션으로는 충분히 재밌는 영화였는데 드라마 파트는 다소 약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쥬라기 월드의 핵심은 그 어트랙션 즐기는 거잖아요. 공룡들과 함께 모험을 하는 기분 혹은 구경하는 기분이라서 충분히 만족스러운 영화 아니었나 싶긴 하고요.
오랜만에 극장에서 볼 수 있는 가장 entertaining적인 영화라는 생각이 있고 그런 스토리가 단순하기 때문에 더 극장에서 즐길 수 있었던 영화라고 생각이 들긴 하네요. 저는.
그리고 아무래도 이 작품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이제 스티븐 스필버그라고 하는 영화사의 거장.
What is that?
쥬라기 공원이 대단한 시리즈라고 생각하는 게 이런 공룡 영화들 나오면은 이제 탈을 쓴다 하죠. 인형 탈을 쓰고 하는 영화가 많았는데 최초로 이제 리얼한 처음으로 이제 3D 그래픽이 좀 최초로 쓰인 영화죠.
그렇죠.
그쵸.
이 영화가.
특수효과 말씀하셔서 특수효과 분야에서도 이 영화가 매우 획기적인 분기점이죠. full CG로 이제 뭔가를 만들어내는 게 시각적인 혁신에 가까웠고,
근데 그걸 가렛 감독님이 쥬라기 월드 생각하면은 다 팬심으로 다 모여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과거의 그런 패턴들, 그 내러티브 서사가 쥬라기 공원과 가장 비슷하죠. one과 가장 비슷하죠.
사실은 이 작품의 방향성은 1편을 향해 있어요. 1편에 대한 러브레터이기도 하고 오마주이기도 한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번 영화를 이제 스티븐 스필버그가 제작 총괄을 맡았고, 그리고 1편의 각본가였던 데이비 코앱이 30년 만에 복귀를 했습니다.
감독님도 뭔가 서스펜스적인 그 쥬라기 공원 1편과의 오마주 같은 걸 느끼신 씬들이 있나요?
근데 그 주유소 안에서 일어나는 씬들. 아주 밀집된 지역에서 먹잇감 찾는 그 장면이 1편 생각이 많이 나게 하더라고요.
맞아요.
예전에는 그 초반에 공룡, 초식 공룡들이 나오잖아요. 쥬라기 공원에서는 더 드넓은 초원에서 나오는데
So yeah, the aging brachiosaur, known to be in poor health, broke out of the Cobble Hill Park enclosure where it had been living while receiving
이번에 뉴욕 한복판에서 나오잖아요. 그것도 비슷한 오마주라고 생각하더라고요.
맞아요.
예.
기본적으로 쥬라기 월드가 약간 조스랑 마찬가지로 호러의 느낌이 강하거든요. 되게 무서운 분위기로 갔다가 이제 쥬라기 공원 3편에서 약간 전형적인 스펙타클 영화로 좀 방향을 바꿔서 거기서 시리즈가 문을 잠시 닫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2015년에 이제 가디언 오브 갤럭시의 주인공 크리스 프랫이 이제 쥬라기 월드의 주인공으로 등장해서 쥬라기 월드 3부작 리부트가 성공적으로 진행이 됐고,
Stand down. Good.
이렇게 시리즈물로 넘어오는 게 사실은 쉬운 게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 뭐 현실적인 조건도 필요하고 감독님 작품도 부제를 좀 바꿔서 뭐 시리즈물로 볼 수도 있지 않나요?
예, 예. 네. 네네. 예, 예, 예. 모르겠네요. 저도. <laughs> LG 여기 투자해 주신다면. 예.
<laughs> 아, 역시 바로 투자자를 물색하는.
예.
<laughs>
예.
언제든지 만들 수는 있다.
예, 완전 돈, 예, 있으면 안 되죠. 예.
아, 방금 여기까지 돈이 튀어나왔거든요, 지금. <laughs> 시리즈에 대한 그 구상은 머릿속에 있다는 이야기이실까요?
아, IPTV에서도 많이 보주시면 있지 않을까? 있죠. 예, 예. <laughs> 많이 결제해 주시면.
되게 이렇게 <laughs> 영업에 특화되어 있으신 것 같은데.
아, 예.
선생님! 바로 가시죠.
아니, 쥬라기 월드 시리즈는 조금 더 이제 심화한 느낌이 든 게 정말 육해공의 공룡들이 다 등장을 합니다.
육지에는 쥬라기 월드의 시그니처 공룡인 거죠. 티라노사우루스가 압도적인 어떤 위용을 이번에도 드러내고 하늘에서도 공룡이 나옵니다. 케찰코아틀루스라고 하는 공룡이 나오는데요. 주인공들이 이제 절벽을 올라갈 때 위협하는 공룡으로 나와요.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공격적이고 폭력적인 공룡인가 싶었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 자기 새끼를 지키려고 하는 모양으로 나와서 공룡에 대한 뭐랄까 애정, 존중 여러 번 생각하게 된 에피소드였던 것 같아요. 바다에는 이제 모사사우루스가 있고.
그래서 갖고 왔습니다.
<laughs>
이 아이였어요.
아, 쟤였구나.
오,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요?
얘가 바닷속에서부터 쫓아와서 마치 조스를 연상하는 듯한 그 서스펜스를 만들어냈단 말이죠. 저 지느러미가 수면 위로 계속 쫓아오다가 그러다 육지까지 쫓아오잖아요.
네네.
저 공룡 등장할 때 정말 쫀쫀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그 새로운 시작 이후에 또 시리즈가 나올 거라고 이제 너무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상태에서 끝이 났는데 어떤 공룡이 나올지 한 마리는 저는 한 종은 완전히 확신할 수 있어요. 같이 도시로 돌아온 그 아이 있잖아요. 그 아이 이름은 뭔가요?
아, 걔.
아, 브라티노사우루스요?
브라키오사우루스.
브라키오.
브라키오?
엉망진창이네.
엉망진창이구만.
<laughs> 아, 공룡 이름 너무 힘들어요.
<laughs> 아무튼 걔 있잖아요. 귀여운 애. 저희 셋이 대화를 하면 그거 있잖아, 그거. <laughs> 저거 있잖아, 저거. 약간 이렇게 대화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가장 좀 애정가는 씬이나 애정가는 공룡 한 마리씩 뽑아주시죠.
저는 타이타노사우루스가 이제 초원 위에서 사랑을 나누는 장면들.
You don't see that every day. Or ever.
자연광 비치는 그런 장면들에서 경이롭잖아요. 이게 인간은 자그만한데 커다란 그 뭔가 얘가 좀만 움직이면 사람 밟아서 죽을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행복하게 있는 모습이 되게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최애 공룡 뽑는다고 하면 1편에선 당연히 티라노사우루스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영화에서도 제일 잘 조망해준 건 전 티라노라고 보거든요. 그냥 티라노가 무식한 힘만 센 공룡이 아니고 뭔가 사냥하기 전에 빌드업을 하는 과정 같은 거를 너무 긴장감 있게 잘 깔아줬어요.
맞아요.
저는 영화가 새로 돌아온다는 이야기 들었을 때, 어? 스칼렛 요한슨? 우리나라에 내한했잖아요.
Oh, I'm so happy to be back in Seoul. It's been 8 years since I've been here, and we hope you guys love the movie as much as we did making it.
K 하트 포즈를 준비해주고 계십니다. We love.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시작할 때 공룡이 멋있고 인간이 후지다라고 했는데 <laughs>
스칼렛 요한슨이 후졌다는 얘기인가요?
Yeah, I don't love that part.
스칼렛 요한슨은 극중에는 전직 특수부대 요원, 뛰어난 실력의 작전 전문가로 나와요.
Henry!
어쩌면 지금 할리우드에서 활약한 여배우 중에 가장 여전사 이미지에 잘 맞는 카리스마를 지니고 있는 배우라서 이 작품의 전체적인 tone and manner를 이제 잡아주는 캐릭터가 된 거죠. 이 작품이 좀 더 모험과 활극, 액션에 방점을 찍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네.
감독님은 스칼렛 요한슨이랑 친구시잖아요.
아, 그런가요?
네. 같은 시간에 같은 영화를 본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근데 저도 가렛 감독님 인터뷰 하러 가면서 한번 스쳐 볼 줄 알았는데 못 봐서 좀 아쉬웠던 것 같긴 해요. 아쉬웠던 것 같긴 해요. 예. 한번 뵙고 싶었는데. 예.
가렛 감독님 하나 보고 가신 게 아니었군요.
아, 이거 또 이렇게 옆에 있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예.
There's still time.
뭐 알고 보니까 스칼렛 요한슨이 그 쥬라기 1의 되게 팬이었던 것 같아요. 공룡의 먹이라도 잡아먹힐 사람이라도 출연하겠다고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게라도 출연을 하고 싶다.
출연하겠다. 예, 예.
엄청 팬이구나. 한층 업그레이드된 공룡들과 압도적인 스케일의 액션을 만나고 싶은 분들은요. 지금 바로 녹색 버튼 바로 보기 누르시고 감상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분 덕분에 오늘 영화 이야기 정말 재밌게 잘 나눴습니다. 지금 영화 감독을 꿈꾸고 있는 우리 꿈나무들이 뭔가 예술을 불태워야 된다는 이야기를 뛰어넘어서 현실적인 접근까지 할 수 있는 아주 유익한 정보들을 많이 나눠주셨습니다.
네. 아, 아, 예. 아, 네. 네. 영화 프로그램? 이라 해야 되죠. 이런 방송에 처음 나와서 했는데 잘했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두 분 만나게 돼서 영광이었습니다.
좋은 작품으로 또 빠르게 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